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GMB 관악마을 방송의 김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GMB 관악마을방송의 김광주입니다.
음. 네, 오늘 관악톡톡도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음, 맞습니다.
네, 어, 전 진짜 주문 외우고 싶거든요. 한 번만 할게요.
음, 하세요.
네, 아브라카타브라 광주쌤 젊어져라 머리 나라.
음? <laughs>
<laughs> 자, 제가 이렇게 어, 다른 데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어, 또 머리로 갔네요. 죄송하고요. 제가 이렇게 주문을 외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오늘 주문과 아주 관련이 깊숙한 분이 도사님 한 분 나오셨거든요.
음. 네.
네.
어, 뭐, 조금 있으면 아시겠지만, 고려시대에 아주 유명한 어, 도술을 부리는 어, 그런 어, 의인이 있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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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인이 있었죠.
네.
지금 초대 손님이 세 분인데요.
네.
그중에 도술을 부리는 그 의인이 누구일지 <laughs> 여러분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일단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음.
자, 나와라!
극단 광태!
광태! 우후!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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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막 티내, 티내는 사람 저 사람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 있어요.
뭔가 막 만들어내고 있어요.
도술 부리는 사람. <laughs> 아, 자.
아, 이거, 이거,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어.
예, 도술은 이따가 맞아 보여주는 걸로 하고, 여기 대결하실 건가요?
<laughs> 네, 네, 네. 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음, 음, 음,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실 테지만 우리 많이 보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우리 극단 광태분들 나오셨는데 그래도 모르시는 분 있으니까 부대표님부터.
음. 네. 자, 우리 부대표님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극단 광태 전단아입니다.
우후!
네, 안녕하세요. 관악구의 유일무이한
음.
음, 음.
프로극단 광태 대표 조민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극단 광태 소속 아티스트 남연주입니다.
우!
아, 남현지 씨. 우리 전단아 부대표님 아주 단아한, 네, 그런
네.
네.
모습으로, 네, 인, 인사를 했어요.
네. 왜 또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아니, 예전에는 이렇게 두 분 나오시고 극단 광태 하면은 다나 씨한테만 이렇게 눈이 이렇게 갔는데 저 지금 이쪽에서 시선 고정이 딱 됐어요.
<laughs> 네. 음. 음. 그죠.
너무 예뻐.
어쩔 수 없잖아요. 네.
어떡해, 진짜. 음.
어, 제가 딱 봤을 땐 손연재가 생각이 났어요.
네. 왜 아까는 김연재라면서요?
네.
<laughs> 김연아와 손연재를 이렇게.
<laughs> 저는 손연재를 실물로 보긴 처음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네, 하여튼 이렇게 상당히 미모에, 네.
어우, 어, 기대되는 아티스트고요.
음, 음,
네.
자, 그러면 각자 소개들 했으니까 우리 대표님
음,
네.
극단 광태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음,
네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어, 극단 광태는 관악구에서 어, 대학동을 제이의 대학로로 만들고자 하는 포부로 오 년 동안 쉬지 않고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저희들이 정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걸어오며 수많은 창작분과 함께 우리
음, 네,
네.
다 아시겠지만 이제 이제는 적응해서 또 이렇게 멀리 다른
네, 맞아요.
음,
지역도 뻗어나가려는 여러 가지
음,
오케이, 네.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음.
아, 토종 관악.
오.
아,
지금 소개를 듣는데 눈물 없이는 들을 수가 없는 이, 어, 그러니까 세상에 고,
음, <laughs> 음, 일단,
아,
고생 많이 하신 거 알거든요.
예, 일단 극단 광태를 위한 격려의 박수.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떤 고생들을 했는지 일단 한번 보시죠.
아, 네. 네. 짧은 기간
네.
네네.
동안이지만 얼마나 많은 고생을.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보여주세요.
그동안 했던 연극, 뮤지컬 연극, 그 섬이 알고 싶다.
어머, 그 섬이 알고 싶다.
네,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인천으로 가서 한 작품이고요. 네, 이제
오,
오.
관악에서만 저희가 주로 하다가
네.
음,
이제, 이제 저희 배우들이 이제 서해 오도를 돌면서
네네.
음.
네, 이제 그 리서치를 통해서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부평 문화의 거리에서 네,
음, 네.
이야.
거기에도 소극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어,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또 의미 있는 또
야, 음,
아.
공연이었습니다.
우리 쭉쭉 뻗어나가는 극단 광태 응원하겠습니다.
네. 근데, 아, 영, 인천에서도 그런 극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소극, 네, 네, 그렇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관악구에서,
아, 실력
그렇죠.
아,
있거든요.
정답입니다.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아우,
실력
그래서 그걸 뚫고,
예.
있거든요.
예.
공모를 뚫고 저희가 선정이 돼서, 예,
예.
오,
아.
좋은 경험과 함께 좋은 공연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아, 네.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오, 네.
네. 짜잔. 어우, 청춘동 이상한 동물병원?
음,
이게 한국판 라라랜드를
음.
아, 그래요.
표방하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개판 오분전이라고
아.
음,
저희 또 유명한 관악구의 그
네네네.
네네.
음.
이제, 예, 있잖아요.
명소죠. 게이들의,
오, 예, 예.
예, 또 반려, 이제 요- 요즘 같은 이제 반려동물
예. <laughs> 네네.
음, 음.
이제 너무나 천만 시대에,
그쵸.
맞아요.
예, 저희가 이제 그 이상한이 그 저기 의사 이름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좀, 예,
아.
아, 오.
청춘동은 이제 저희가 계속 청춘동 시리즈를 했는데 이 청춘동은 어, 우리 그 고시촌 이제 배트맨의 고담시처럼 이제 어떤, 예, 네.
네네. 맞아요. 어, 그렇게. 음, 닉네임을
음,
네,
따로.
청춘동.
네.
아,
음,
이거는 이제
좋네요.
좋죠.
원작이 웹툰으로 있는 작품을 이제 연극으로 만들어서 하- 했던 거고요.
음. 음.
음,
관객들이 확실히 뮤지컬적인 요소를 잘 가미된 작품이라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
아.
아시다시피 제목에서도 이상한이잖아요. 그러니까
네네.
네네.
이상한 성격이겠죠. 그러니까 그런 재미난 캐릭터들과 또 여자의
그렇죠. 음.
어, 음, 음, 동물들을 배우들이, 아,
로맨스, 그리고 또 동물들을 실제 배우들이 연기하면서 재미난 요소들. 그렇죠. 네.
이야, 이걸.
잠깐만요. 또 이상한 것도 조민 씨가 맡으셨나요?
<laughs>
아, 예,
<laughs> 아, 그죠?
아, 뭐, 그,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작품이에요.
어,
체력적으로.
아, 네.
예,
체력적으로
체력적으로.
퍼포먼스가 너무 많았어요.
성격은 맞는데.
네.
네.
<laughs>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부제가 개판 오 분 전이니까.
성격은 제한이 있는데. 네.
네, 빨리 넘어가죠, 그럼.
자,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죠.
다음, 다음
<laughs> 예, 예.
아우, 머리
작품.
어,
아픕니다.
네.
네네네.
상상만 해도.
아, 청춘동.
자, 어, 시리즈가 나와요.
네, 자, 이게
네.
네.
작년에 이제 관악청소년회관에서 이제
음!
네.
구민을 위한 문화 공연으로 이제
어.
오!
무료로 공연을 해서
청소년 회관이 꽤 크잖아요, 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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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생각해보면.
네, 이제 이틀 동안 했는데 또 만석을, 예, 했던
음. 오!
음.
또, 어, 너무나 재밌어 하셨던 작품
네.
음.
좀비물이에요.
어, 좀비물.
아, 좀비물.
네, 네, 네.
아, 거기서부터.
거기에서 또 우리 이제 연주 친구가 바,
음.
어.
이제 데뷔, 데뷔를 한 거고요.
아, 그 무대에서,
아, 거기서.
네, 네.
잠깐만, 무슨 역을,
오.
거기서 이제, 어, 어.
아, 저는 에이아이 역할.
에이아이?
네.
에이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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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공지능 어떤
아, 에이아이.
어울려! 어울려! 그 어쩐지 얼굴이, 어, 음,
오, 로보트. 오, 에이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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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거의 인간과 비슷한 어떤 역할을 했는데 감정을 배제했던 그런 역할로 이제 처음 데뷔를 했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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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어, 이야.
어, 잠깐만. 그러면 나는 연기자들 만나면 이분들 제일 첫 대사가 뭐였어요?
음.
제일, 어, 좀 돼서 기억이 <laughs> 잘 안
생각나세요, 혹시?
아,
나는데.
아, 진짜 제 기억에 남는
예.
톡이
대사 혹시
예, 예.
아니었어요.
없어요?
재밌는 대사.
아,
에이아이 아니었습니까?
응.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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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시작.
R.
이었습니다. 이름이 알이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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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아, 아, 나는 아리라. 아, 제가 좀, 어, 네네.
네.
말이 짧은 로봇이었어요. <laughs> 예.
<laughs>
맞습니다.
어, 그죠?
아, 네.
네, 말수가 적었습니다.
<laughs> 자, 넘어가 주시고요.
자, 오,
또, 음, 어머,
네.
어, 저거 뭐죠?
달달해.
저거 뭐죠?
이제 첫 작품이었어요. 저희 이제,
예?
저희 광태의 첫 작품이었죠.
예, 이천십오 년도
오, 맞아요.
오,
처음으로 했던 작품이었고, 저걸 이제 처음으로 저희가 한 달간,
음, 음, 네.
맞아요.
예, 이제 정말 저거는 예약 시스템도 없고, 정말
네, 저, 맞아요.
음,
배우들이 공연 직전에 나가가지고 막 홍보하고, 그다음에 매표
하, 홍보하시고.
아, 네네.
직접 하고, 정말, 정말 고생, 그러니까 열정 하나로, 하나로만 했던 작품이 아니었나.
음, 이천십오 년도.
네, 저
네, 네.
네.
포스터가 저는 제일 익숙하고 광태하면 저게 제일 먼저 떠올라요.
음, 음, 네.
두 분의 저 달달한 모습이요. <laughs>
사실은 좀 피곤해서 자는 건데요.
그랬군요. 예.
어, 네네.
자막에 두 분, 예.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피곤했어요, 사진 찍을 때.
두 분 관계가, 어, 우리 피디님이 또
예, 왜 또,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희는 이제
궁금하시네.
예.
그 대학교 선후배고요.
네네.
네, 선후배에서 시작해가지고
아, 예. 예.
음,
지금은 이제 또 너무
같은 소속 이제, 이제
예.
네.
엔터테인먼트에서 활동도 하고
네.
네네.
고생을 많이 젊을 때 했고요.
음.
네.
그걸 계기로 인해서 좀
좋은 선후배 사이.
음, 음.
비전을 가지고 물음표 빼주세요. 저희 자막에. 좋은 선후배 사이 하는데 네, 사이 느낌표로
<laughs> 아,
어,
바꿔주시죠.
아, 바로 빼고 있습니다.
아.
아, 느낌표로 바꿨어요.
아니, 이때 여기 앞에 한 주민 아주머니들 한 다섯 분만 계셨더라면
네. 음. 음.
음, 네네.
다들 그렇게 시작해! 왜 그래?
<laughs> 어, 뭘
이랬을 거야.
맞습니다.
그렇게 부끄러워해?
예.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됐어. 그럼 또 넘어가 볼까요?
아, 네.
네. 자, 넘어갈까요? 다음 포스터.
네.
네.
청춘동 편의점.
어, 여기 또 청춘동 시리즈입니다.
네, 이제 그 이천십팔 년도에처럼 마찬가지, 이거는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어, 십육 년도에.
음.
청춘동 편의점, 편의점이 너무 많잖아요.
음. 네네.
네, 그래가지고,
네.
진짜 많아.
네, 정말 그, 네, 그
그 얘기 또.
네, 그렇죠.
인스터, 인스턴트,
고시촌에 뭔가
네.
네.
인스턴트 같은 세상 속에
음, 음.
음.
인스턴트처럼 사는 행동들을 좀
음.
네.
캐릭터적으로 해서 조금
아하.
고시생도 나오고요.
더, 예,
엄청난
네.
예, 그래서 이 동네에 뭔가 스토리텔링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었던
얘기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인스턴트 러브 스토리?
네.
아, 또.
어, 예, 맞죠. 네, 맞습니다.
어, 예. 자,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이름도 잘 짓는다.
다음 화면,
그러니까요.
아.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저게 아까 청춘동 편의점 투였고요.
네.
이제
네, 요게 원.
음,
요거는 이제, 예, 요거를 이제 저희 광태소극장에서 서, 성황리에 이제 흥행을
음,
어.
하면서 이제 요거를 보러 와주신 관객들이 이제 그 성화에 이제 투가 관악 청소년회관에서
음. 아,
어.
이루어졌던 거예요.
음, 그렇구나.
그래서 뭐 차이가 있다고 하면 이제 배우가 이제 소극장에서 했던 네 명으로 이루어졌었고요.
네.
여섯 명이요.
음.
아, 여섯 명으로 이루어졌고, 저도 투 할 때는 좀 인원을 많이 늘려서
네.
여덟 명.
어.
좀 아, 젊은 우리 청년들한테 청년 문제가 많잖아요.
어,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좋은 아티스트들한테 기회도 좀 많이 주기도 했었고,
음. 그럼요.
네, 네, 네.
그럼요.
또 있나요?
그래서 더 힘들기도 했어요.
네, 또 있나요? 다음 화면?
음.
네.
그게 또 다른 광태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음. 또 완벽한 연애.
맞습니다. 예.
네.
완벽한 연애.
네, 이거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또 이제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서울문화재단에서 이제
음. 음.
어.
최초의 좀 연출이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 또 이제 지원을 받아가지고 했던 작품이에요.
어. 네.
아.
어.
그래가지고 또 이제 처음으로 저희가 이천십오 년부터 정말 맨땅에 헤딩으로 했는데 또
음. 네.
음.
이천십칠 년도에 서울문화재단에서 또 인정을 해줘서 제작비를
어.
네.
음.
받아가지고 했던 작품이었죠.
저는 지금 저 열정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 포스터 하나하나를 보면서 여기서 진짜 피를 토하고 있어요.
야. 음. 음. 음.
막 저걸 보면서 그때
맞아. 음.
네.
생각이 나나 봐. 어, 아이고, 예, 이제서야.
음. 아, 그래요. 바로 나오고 있어요.
예, 우리 부대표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이제서야 우리 대표님이 저러시네.
네. 음. 음.
네.
봐봐, 저 연애, 저 봐, 연애 했잖아, 했잖아.
아, 피토하는 작품. 음.
네, 저게 이제 청춘동 연구소에 이제
<laughs> 네.
저, 저렇게 시작할 거야.
본 바탕이 됐던 작품이에요.
네. 뭐, 대부분 저렇게
네.
네.
우리 안 들려.
시작하잖아.
지금 연애 했잖아, 지금.
어. 그럼. 이거, 아니, 대놓고 연애를 해.
그리고 저기도 적혀있지만 이제 좀비가 된 남편을
그럼.
아, 됐어요, 됐어요.
이 박사가 지켜야 하느냐,
아유.
자, 딴 거 봐요,
죽여야 하느냐 같은
다,
딴 거, 딴 거.
게
자, 딴 거, 딴 거, 딴 거.
다음 넘어가요, 다음 넘어가요.
어.
아, 자.
네, 물음표 좀 빼주세요, 작품.
아유, 딴 거.
<laughs> 다음 넘어가요.
여기까지.
넘어가 주세요.
네.
아,
네.
아, 두 분은, 분은 뭐 이렇게 많아.
아, 네.
음.
정말 저희,
아, 이제 저, 예, 진짜 우리 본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맞아요.
네, 이
자,
예.
작품은 저희가 최초로 했던 뭐 사극입니다.
저거는 뭐, 예.
네.
아, 사극.
사극이었고, 어.
예, 그래서 요번 저희 전우치 작품을
네.
음, 음.
저 모티브에서 많이 가져오기도 했죠.
아, 그럼 드디어 전우치 얘기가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요 사진 요까지 보고,
자, 여기까지만 딱 보고, 이제
네.
자, 자, 이제 뭐 더 다 나왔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연애 얘기 하다가 이제 바로 또 전우치 얘기로 저 돌리시는 저 우리 대표님.
음, 네, 네. 네. 자꾸 연애로 또 넘어가네.
<laughs>
<laughs> 자, 이제 화면 변화. 네. 아, 이제 우리가 여기 나온 목적.
어, 자, 우리, 응,
네,
아,
응, 목적.
맞습니다.
잠깐만.
네.
음.
우리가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아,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우리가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이게, 이게 잠깐, 요건 좀 예민한데.
지금 저만 지금 아니고.
아, 그러니까 이제, 뭐지, 이거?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laughs> 자, 일단, 어, 바로 이제 화면에 나왔어요.
그러네요.
예.
자, 이제 따로 소개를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여기서부터. 네.
네, 네. 저는 이번 작품 전우치전에서
네.
음.
구미호 역할을 맡은, 예,
<gasps>
어.
전다나입니다.
오, 구미호.
오, 구미호.
아, 무셔라.
네. 어.
눈빛 한번
이렇게, 근데,
자, 구미호
보여주시죠.
눈, 눈빛.
표정을 한번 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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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아이, 아이, 어, 그거 안 된대요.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요걸 좀 확대해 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아, 자, 다시 한번. 안 된대?
자, 어, 그거 안 된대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어, 그 다음에, 어, 네.
네, 그럼 역시나 저는 요번에 또 작품을 제가 직접 썼고요.
네네.
연출과 함께 전우치 역을 맡은 조민입니다.
음, 네. 어, 오.
음, 아, 뭐, 차!
자, 저 손가락에 똥침착.
아, <laughs> 자, 음,
<laughs> 자, 그러면, 어, 궁금합니다.
아, 네.
오늘, 네, 그,
연주 씨.
전 요번 전우치전에서 조연출을 맡고 있는 네, 남현주.
오, 어,
음, 어, 뭐예요? 그러면 무대에서는 못 보는 거예요?
아, 근데 저희
아, 네.
예, 예.
광태는 이 모든 스태프과 배우 전체가 무대라고 생각하기
네.
맞아요.
어,
음.
때문에 요번에 또 그런 시야를 좀 가져보는 계기가 되는, 네.
아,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네.
음, 그렇군요. 자, 또 소개해 주시죠.
네.
한 분 남으셨네요, 출연자.
<laughs> 아, 예, 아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뭘 또 아닌 척하고 앉아있어요. 자.
저는 이번 전우치전의 해설과 아, 여러 가지 일을 맡게 된
네.
네.
예, 김광주라고 합니다.
오, 자,
아, 예.
네.
우리 배우분들, 조연출분 모시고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전우치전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음, 음,
아니, 아까 뭐, 뭐, 늑대? 무슨 늑대부터 이제 시작한,
네, 네, 네.
푸른, 예, 그렇죠.
예, 뭐, 시작한 그 사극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만드시게 되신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책을 읽다가 고대 소설 중에서 이제 전우치라는
네. 네.
음.
음, 음.
어, 고대 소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뭐 영화로도 이 전우치를 봤지만, 그렇죠.
우리한테는 그 강동원으로 그 가슴에, 예.
아, 그럼 그 편견을 깨자.
그렇죠.
깨자가 아니라 그냥 고대 소설 원작을 토대로 해서
아, 그렇지. 음, 음,
네네.
우리 한국의 어떤 그것을 다시 한번 좀 살리는
음, 맞아요.
음, 네.
계기를 만들고 관악구의 좀 영웅, 어떤
음,
아, 어.
영웅으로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아,
근데 왠지 어울려.
시작을 했어요.
아, 뭘,
네.
왠지.
뭘 해도.
혹시 전우치 옷은 아니죠?
예, 아닙니다.
전우치가 그
음.
오늘 제,
군대 갔다 온 그,
저, 전우치가 훈련받을 때 입었더라고.
아,
네, 제 요즘에 뭐 군인으로도 활동을 하나 봅니다.
어, <laughs>
제가 기분 자체가 퇴근하고 바로 온 거라.
예.
그러니까 이, 이, 이번 작품은 이제 전
어, 네,
음.
연령대가 너무나 사랑할 수 있는 작품인데,
음, 네,
음.
이제 그 이유가 이제 한국판 해리포터, 뭐 그리고 한국, 예,
그렇죠.
마술이 가미가 돼 있기 때문에
예, 예, 이제 한국판 어벤져스,
음,
음.
예, 해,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또 구미호라는 이 약간 이제 감성적인 또 이제 우리 사, 이제 사십 대 이상, 뭐 삼십 대
오, 네, 오,
음.
이상, 예, 이제 누구나 구미호를 알잖아요.
네네네, 어, 네, 어, 네네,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저희가 이제 오 년 동안 관악에서 활동을 하면서
네,
음.
이제 지역에서 정말 유명하시고 활동을 많이 하시는 로컬 스타분들이 있어요.
음,
그 두 분을 저희가 영입을, 네, 이제 지금 제 눈앞에 이렇게 계시는데, <laughs> 네,
어, 그래요? 어, 오, 로컬 스타들.
로컬 스타.
그, 예, 이게, 예, 이게 이 광태로서는 정말 이제 어떤 때보다 되게 중요한 게, 예, 정말 콜라보레이션이거든요.
네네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우리 김광주 선생님이랑 또 류미정 선생님이 저희와 함께 했는데, 예, 그래서 정말, 어, 그쵸.
그렇죠. 음, 어, 네네, 맞아요. 전, 전 포스터 보고 깜짝 놀라서, 아니, 이분들이 여기서 왜 나와? <laughs>
예.
여기서 갑자기 왜 나와?
그랬거든요. 어, 그러니까 갑자기 그랬거든요.
네, 그, 네.
잠깐만, 뭐 좀 잘해요?
아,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목소리 자체가 워낙 좋으세요.
제가, 아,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네.
목소리 좋은 거는 인정.
네네네.
어, 제가 물가에 내놓은 삼촌 같아가지고.
<laughs> 농담입니다.
아이고야!
에이고!
어, 대사예요?
어, 네, 지금 개인기 들어오고 있, 네, 개인기
어디 감히? 음,
오,
들어오고 있고 계십니다.
예.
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광-,
그렇군요.
네.
광태가 이제 항상 배우 예술이라기보다는 배우들이 배우 연기를 기본으로
네네.
음,
음,
아티스트의 여-, 영역을 확장시키는 어떤 그런 모티브를 갖고 있는데
음,
맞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잘 맞으시는 우리 김광주 선생님과
오,
헉.
예, 류미정 선생님을 저희가 모시게 돼서 이제 오 년이 되니까 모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아, 그렇지.
처음부터 이제 같이 할 수는 없었고요.
맞아.
예, 이제 저희가 어떤 그러한 신뢰를 바탕으로
맞아요. 음,
음.
이제 정말 자신 있게, 아, 이제 한번 해보실 수 있, 있, 어, 같이 한,
음, 음.
아,
어떻겠냐.
류미정 작가 어디 갔어? 오늘 왜 안 나왔어? 세상에.
앞으로 우리 관악구의 로컬 스타분들 다 이제 한 분씩 제가 이제
아유. 네.
네.
새로운 작품으로 어, 함께
어,
그래.
모시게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기, 어, 저기, 저, 어떻게 머리 긴데 그 구미호 동생이라도.
여기 계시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다 싸우려고.
어?
그리고
머리로.
<laughs>
사실은 이제 저희 제가 이제 한국판 어벤져스라고 하는 이유
<laughs> 네.
음,
음.
자체가 요 시리즈를 이제 전우치를 시작으로 인해서
음,
네.
몇 개 이제 제작을 제가 지금 구색을 하고 있는 것들이
음.
오.
있는데
네.
네네.
여자 영웅, 약간
음.
아, 네.
페미니즘의 성격을 띈 그런 작품들도
음.
음,
지금 연달아서 시리즈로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어.
잘 기억해 두겠습니다.
어, 네.
개.
페미니즘? 머리 좀 잘라볼까?
네.
아니, 러브씬도 잘할 거야.
<laughs> 네네네네.
어, 여튼, 어, 어, 가, 지금, 왜 그러세요?
어, 그럼 러브씬 어떻게 두 분이서?
나, 짜잔! <laughs> 짜잔!
됐고, 됐고. 자, 여기 연출하시고, 하- 뭐, 그 공연 준비하시면서 지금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혹시 혹시 좀 재밌게 들려줄 수 있는 게
음.
음, 네.
네, 이번에는 또 이제 아역들이 또 출격을 합니다.
있나요, 혹시? 네.
네, 또 저,
맞아요.
아,
아역이 있더라고요.
예, 또 선생님 두 분, 멋진 선생님 두 분도
음.
네네, 활약.
하- 했고, 또 이제 또 관악의 또 아역과
네네. 네.
음.
오, 오, 아,
금천의 아역을 또 저희가 섭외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그렇군요.
네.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오월 오일 날
음, 네,
음.
광태소극장에서 제일 회 이 관악 어린이 청소년 뮤지컬 연극 축제를 이제 저희가 했는데,
네. 어, 네네.
음.
거기서 발굴되어진 이제 관악의 어, 너무나 이제 그 세희막 꿈나무,
아, 꿈나무.
네.
그다음에 이제 금천의 꿈나무, 이제
음, 오,
음.
두 명을 딱 이제 섭외를 해가지고 이제 공연을 같이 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이번 작품은 정말 의미가 있지 않나, 예, 그런
오, 네, 네.
네, 저희
생각이.
맞아요.
관악구 싱글벙글 센터에서 항상 연기 수업하면서
네, 맞아, 맞아.
예,
지켜봤던 아이들이기
네네.
예, 예.
때문에 네, 그 기회를 주고 싶었고,
아,
오,
어, 뭐 어떤 다른 실력보다도 성실하고
음.
오, 어,
열심히 하는 친구들로 해서 기회를 함께 하는 걸로 해서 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구나. 어, 이쁘겠다.
아이들이, 아이들이 얼마나 막 좋아하는지.
네. 어,
네.
왜냐하면 이제 어른들이 하는 그 메인 무대에 함께 한다는 그 꿈을 지금 키워나가고 있기
어, 맞아요.
맞아요.
때문에
네, 네.
음,
아마 큰, 어, 방향에, 어, 저 좋은 효과가 있을 것
음.
예, 예, 예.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아역 배우로 딱 정말 이제 시- 시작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어,
예.
네.
그렇구나.
혹시 뭐 연습한 장면이나 이런 거 있, 있죠?
아, 예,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사진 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만들어가는 과정이
네,
네.
있었습니다.
저 사진을 빨리빨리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저런
예.
네, 네, 네.
거.
예.
어, 저렇게.
네, 네.
아,
이제 스승과 제자가 싸우는 장면입니다.
아,
네네네.
저 워크샵 때는 우리 남연주 아티스트가 전우치 역할을 또 소화를 했어요.
아, 음.
남장 역할로
개
전우치?
해서.
봤어요. 나
네.
네.
아, 진짜요?
봤어요. 예.
네.
잘하죠?
얼마나 이것도 잘하는지.
진짜 탈 로봇 했네, 탈 로봇 했어.
아, 예. 어.
잘 로봇.
아, 네, 맞습니다.
그때, 그때 지역에,
<laughs>
인간이 돼가는 과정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네.
저거, 저거 할 때요.
네.
지역에 있는 중학생, 고등학생, 학생들이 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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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담임 선생님하고 와서 다 관람했어요.
네, 이제 저걸 이제 저희가 검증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워크숍을 통해서
맞아요.
그래서.
어.
검증을 하고 이제 자신감이 붙어서 저희가 더 큰
음.
아, 어,
무대에서 이제 메인으로 공연을 하게 된 거죠.
이제 여러 가지 마술도 더 결합하고 해서
어,
예,
올리는 겁니다.
음.
그걸 딛고 조연출로 이번에 또 올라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큰 역할 하셨네, 큰
아,
네, 네,
역할.
네.
맞습니다.
처음 조연출 맡아보시는 거죠?
자, 다음. 다음 사진.
맞아요.
네.
아, 느낌이
네, 네.
다음 사진 보게. 어, 저런 사진.
어떠세요?
어, 권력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음.
오,
야,
오, 그렇군요.
사실은 전체를 다 좌지우지하는 그런 역할이죠. 네.
오,
그건 이제 제가, 제가 연출을 할 거고요.
네.
<laughs> 연출을 전체를 도와서
예, 예.
네, 네.
많은 부분을 서브로 잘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아, 뭐.
배우만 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음,
그렇죠.
시야나 뭐 조명의 위치,
음,
음,
배우의 동선을 어떻게 해야
음,
음,
하는가, 그리고 내, 예, 마음이 얼마나 작았는가,
음향.
맞아요.
이런 걸 많이 경험한다고 요즘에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음, 그러면서 또 다음에 또 연기가 들어가면 연기가 또 늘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완벽하죠. 이제
네.
시야가 늘어났기 때문에.
입체적인, 예, 시야를
네.
어, 그러면 요거
갖게 되죠.
연출, 조연출과의 권력 다툼.
이렇게
아,
어떻게 저런 것만 저 같은 모르겠는지.
아, 굉장히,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 보니까, 네.
또 우리 우리 피디님이 그런데 또 요 방석 깔아야 되거든요.
네. 아, 뭐, 그럼요.
아유, 잘하셨어요, 우리 피디님.
자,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음.
네.
화면을 보면서 우리 저 다 연습 장면이잖아요.
아, 네. 저렇게. 음.
화면을 보면서 우리 전우치전,
네. 뭐, 얘기 나누죠, 우리는. 네.
네.
전우치전 어디서 언제
네.
오케이. 아, 예.
하는지 네, 확실히 홍보를 좀.
네. 네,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날 이제
네, 네, 네.
네.
일곱 시 반 공연이고요.
일곱 시 반이요.
네.
아, 네, 일곱 시 반.
음, 네네.
토요일 날 오후 세 시 공연이에요.
어,
두 번.
네, 두 번밖에 안 하는데 이제 저희가 그 금천구청 안에 있는 금나래
네. 네.
어,
아트홀이라고,
아, 거기,
네네네.
네, 네,
거기가 굉장히 넓고 좋아요.
음,
오백육십육 석이에요.
네, 네.
우와.
그래가지고 이제 천 명, 천 명 이상의 이제 관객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러네. 두
네,
오,
차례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딱 이 회밖에 안 하고
음, 네네.
네.
또 무료 공연입니다.
아, 무- 입장료가, 어, 오.
네, 없습니다. 네, 이번에만
무료.
네.
어, 이번에.
그러니까 또 앞으로는 이게 되게 비싸질 거예요.
어,
아,
아, 예.
그럼요.
네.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소리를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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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하세요.
네.
<laughs>
이번에 이게 반응이 당연히 좋겠지만,
네.
음.
이 공연에 따라서 전국 투어도 지금 계획하고 있다고.
네. 네.
괜찮으시겠어요?
어, 네.
함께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체력
그럼요.
아, 네네네.
괜찮죠?
뭐, 엘에이나 모스크바도 갈 수 있는데.
마, 말씀만 하세요.
아, 예.
제가 주문 걸어드릴게요.
네.
<laughs>
아, 근데 전화로 이제 예약하셔도 되고요.
음. 음.
어.
당일날 사실 오셔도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선착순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음.
보니까는 그 연령 제한 혹시 있어요?
아, 초등학생 이상 받습니다.
초등학생 이상.
초등학생 이상, 그러니까 초등학교 이하는 안 되는 겁니까?
요거 꼭 알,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아.
저희가 이제 워크샵 때 사실은 우리 일 학년이 왔었나요?
아무래도, 네.
음.
초등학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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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친구들도 보고 했는데 오히려 우리 친구들이 요즘에는 어, 알 걸 다 한다 개념이 아니라 너무 똑똑하고 지식이 많아서
네네. 맞아.
맞습니다.
그래도 이제 기준을 맞춘 걸 저희들이 이제 초등학교 이상으로 했습니다.
혹시 앞에서 에이 저거 저거 마술 아니야 막 이런 사람 없어요?
아, 예. <laughs>
아, 그 약간 병 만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꼬마들.
예, 일부러 병 만나게 한 부분들을 아이들이나 어른들도 이해하고 좋아해
음, 음,
네.
주시더라고요.
음, 아유 또 수준도 높은
아, 나.
네,
네.
관객분들이셔.
맞습니다.
네네.
어, 이제 뭐, 그러면 공연 날짜가
음,
네.
불과 며칠 안 남았어요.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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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굉장히 마음도 급하시고, 그럴 텐데, 그게 준비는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겁니까?
음,
네, 뭐 지금 네, 한창, 네,
네.
음.
거의 이제 뭐, 네.
음.
<laughs>
<laughs>
진짜.
어, 지금 거의 뭐, 저, 예.
한창 거의 뭐, 아, 네.
네.
야, 요, 요쯤에서 우리 두 분은 말씀들 많이
네. 음.
네.
자, 조연출께서.
하셨으니까, 우리 조연출 맡으신 분께서 우리 홍보 한 말씀 마지막으로 딱 카메라 보고 말씀해 주세요.
음. 음. 음.
아, 네.
네.
꼭 보러 오세요.
오, 오.
전우치전.
아, 아주 임팩트 있어요.
그러니까요. 뭐, 다른 말이 필요 없는, 로봇 조금 더 벗어나야겠다.
음. 네. <laughs>
아직 전체를
<laughs>
아,
장기를
그러, 그러, 어,
어.
이식을 좀 해야 돼서.
그러, 아유, 참.
아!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끝내는 걸로 해요.
네. 음.
저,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이죠?
예,
네, 네.
그 다음 주 금토, 금날에 아트홀에서
맞습니다.
네.
만나요 하고 끝내는 걸로 해요.
예.
네, 네,
예.
그죠?
네, 네.
금날에 아트홀, 아니야.
네, 다음, 자,
전우치전 보러 오세요로 할까요?
네. 아, 저는
연극 전우치전, 금나리 아트홀로 다음 주에 만나요.
응. 너무 좋 응.
오케이?
네, 네.
네.
자, 연극 전우치전, 금나리 아트홀에서 다음 주에 만나요!
응. 다음 주에 만나요!
예!
우미호가 지금 막 이렇게 됐어요. <laughs>